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현재 이 바이낸스에 관련한 위기감이 해외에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로이터 통신이 바이낸스에 대해서 아주 속속들이 파헤치면서 이 바이낸스 경영진 측이 진땀을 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십일월 초 기억나시나요? 에프티엑스의 샘 뱅크먼 프리드가 처음에 이제 알라메다 리서치 의혹이 제기됐을 때 트위터에서 이 샘이 얘기했죠. 우리는 이 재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돈 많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었어요. 지금 바이낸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바이낸스가 세계 최대의 거래소이자 다양한 코인 프로젝트들에 대한 투자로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보다 보유 자금은 많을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이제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하고 있는 내용은 우리 국내에서 이야기하는 뱅크런 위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해외에서 이 투자자들이 자금을 많이 빼서 뱅크런 사태가 생길지 모르는 건데 국내에서는 그저 바이낸스가 이 에프티엑스처럼 고객들의 돈을 빼서 뱅크런이 올 위기에 처해 있다. 이렇게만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중요한 건 자금을 왜 빼는 것이냐. 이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창펑자오 미국에 기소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바이낸스의 재무 정보가 좀 불투명해요. 특히 이십이조 달러 이상의 거래, 이 거래에 대한 이 이십이조 달러면은 삼 경 정도 되는 거거든요. 이 삼 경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 천문학적인 이 돈의 거래 정보가 대중들 시야에서 대부분 가려져 있다. 이렇게 로이터가 보도를 했습니다. 바이낸스 측에서는 아직 이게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는지 말하지 않은 상태예요. 자체 암호화폐가 대차 대조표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아직 밝히지 않았고요. 이 에프티엑스에서 이 고객 돈을 가지고 이 수십 곳의 의미로 막 투자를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현재 바이낸스도 고객 자금으로 뭘 하는지, 그리고 뭐 위험하다면 그 위험 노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인출 자금을 위해서 준비금은 얼마가 되는지 이거를 밝혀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 바이낸스의 행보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결국에는 이런 모든 것들이 특히나 에프티엑스 붕괴로 인해서 뜻하는 바는 이 중앙 집권형 거래소의 위험성입니다. 그리고 허점이 주-, 존재한다는 거죠.
아직 이 바이낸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FTX 사태로 인해서 공포감이 너무나 조성이 됐기 때문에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거에 따른 정보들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의 자금과 정말 밀접한 연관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제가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강조드리는 부분이에요. 이 FTX 사태 붕괴, 이거는 정말 진실이었기 때문에 중앙집권형 거래소의 위험성, 허점, 자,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영상이 길어지니까 이 해당 이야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카이버네트워크 이 탈중앙화 섹터 코인이에요. 그리고 환전, 결제 섹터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 환율 긴축 정책으로 천삼백 원 하향 돌파는 시도하지만 약세예요. 이런 상황일 때 이런 환전 관련 섹터가 강세를 띠는 이제 양상이었죠. 즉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일월 그리고 이 연말 랠리가 이 거시경제 상황으로 인해 오지 않는다면, 그리고 바이낸스가 악재를 해소하지 못한다면 이 카이버 네트워크가 날아가게 됩니다. 이 카이버 네트워크의 이 승패가 달려있는 내용들, 이 내용들 또한 제가 카톡방에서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려면 이 자료들도 꼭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특히나 이런 해외에서 온 자료들 제가 매일매일 수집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께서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자료 모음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매달 그리고 주마다 뭐 이런 기술적 분석 족보, 그리고 해외 현지 반응 비공식 자료, 매매 기법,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적용하실 수 있는 이런 문서들을 제가 작성을 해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여러분들께서 일상을 살아내시느라 바쁘시잖아요. 저처럼 뭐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면서 뭐 해외 정보 실시간으로 코인을 매번 붙잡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정보들을 저희 가족방에서 확인을 하시고 시간은 시간대로 절약을 하면서 그래도 공부는 하셔야 되니까 이 자료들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이런 리플, 도지코인, 그리고 테마 섹터, 최근엔 제가 중국계 코인까지 언급을 드렸잖아요. 이런 부분들, 일정, 그리고 이 경제 흐름에 따라서 상승할 수 있는 섹터를 파악하고 종목을 채택할 수 있는 눈을 기르시기 위해서 이런 자료들은 틈틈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말 그대로 저의 필살기 폴더예요. 특히나 연말인 지금 제가 십이월 동안에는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자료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자료를 보는 것과 안 보는 것은 굉장한 큰 차이가 있어요. 특히 실전 투자를 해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느끼실 겁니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가족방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말 이벤트 두 번째로 제가 문자 추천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종목 추천 의사를 밝혀주시면 제가 이 섹터와 종목, 가격, 비율, 매도 가격 설정해서 답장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이 손실 복구, 원금 회복을 위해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특히나 이 하락장에서 이 에프티엑스다, 위믹스다 정말 마이너스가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내려가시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손실 회복을 위해서 시작한 이벤트입니다. 이것 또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진행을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이런 이벤트들은 제가 꾸준히 가족방에서도 진행을 했는데요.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 스테픈 추천을 드려서 매도 사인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인증을 올려주셨어요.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은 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셨는데요. 정말 보이시는 그대로입니다. 여기 날짜를 보시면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에 저희가 매매를 진행한 거예요. 십이월 셋째 주 수익 인증을 보내주신 걸 제가 폴더에 담아봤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면서 제가 입수하는 정보들 취합해서 분석하고 이 섹터에 따른 대응을 철저하게 한 뒤에 추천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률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지금은 이 손실복구와 원금 회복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손실복구가 절실하신 분들께서는 부지런하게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선택하기 전에 전체적인 경제 흐름과 섹터, 산업까지 다 파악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겠지만 사실상 그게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취합한 이 모든 자료들을 조금이나마 참고하셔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도 사실 다이어트 하는 법은 알지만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잘 실천이 안 되잖아요. 쉽게 생각해서 그러한 맥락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올해가 다 끝나고 있고 내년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를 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야 내년에 안전한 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더욱 큰 수익으로 이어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손실복구와 원금 회복에 제가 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도 올려주시면서 이 원금 복구에 한 걸음 더 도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카이버 네트워크와 관련한 이야기 저희 가족방에서 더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